아, 날 진짜 좋네. 이런 날 태닝하면 좋은데. 어? 태연아. 잠깐만.
어? 어? 이게 너무 티났던 것 같아.
다시 해봐.
연기편이라서.
어, 다시 발견, 빨리.
이렇게.
어, 어?
찬우 형 문자 왔어. 뭐야 봐.
차장님 뭐 술 먹자 이런 거 아니야?
아니, 나몰라패밀리 뭐하고 있나? 음, 차명이야. 형이 말이야, 이 빨간색 티코를 이제 갑자기 보고 싶네. 음, 오늘 내로 빨간색 티코를 찾아가지고 인증샷을 나한테 하나 보내줘라. 내가 백만 원 줄게, 백만 원. 빨리 찾아봐. 음. 빨리 막 움직여, 막 움직여, 임마!
야, 근데 그 빨간색 티코를 어디서 찾아?
형 주위에 차쟁이들 많잖아.
차쟁, 차쟁이가 뭐냐, 그래도 차 하시는 분들한테 그럼 어?
차장이 차장이.
딜러 이런 것들 차쟁이가 뭐야?
아니, 차 좋아하는 사람을 차쟁이, 힙합 좋아하는 사람을 힙쟁이 이렇게 하잖아.
아, 그래? 어, 어, 힙쟁이 괜찮아. 차쟁이는 좀 그렇다. 우선 가보자.
오케이.
어, 오케이.
이거?
조심해라, 앞에.
뭐야?
사람 있잖아.
태연아 이게
몰랐어?
저 아저씨?
응. 아저씨라니, 감독님한테.
태연아 우리 이 촬영이 마지막 촬영이 아니길 빌어야 돼.
어.
야, 앞자리 안 좋네.
왜?
야, 재밌다. 어?
응?
티코 찾기. 어.
지금 너무 어색해.
왜?
어?
왜?
너무 오랜만에 방송한 거야?
그런 얘기 하지 마. 내려봐다.
어.
야, 너 티코 타봤어?
티코?
어.
안 타봤지.
아니, 어렸을 때 티코 안 타봤어?
스쿠, 스쿠프를 타봤지.
아예?
어.
가족, 가족이나 이렇게 티코 탄 사람 없었어?
어.
프라이드 전인가 티코가? 후인가? 그 시대인가?
거의 비슷하지 않아?
아니 나는 차가 없었지.
아니, 그래도 뭐 가족 중에 있을 거 아니야. 뭐 먼 친척이라도 아예 없었어? 초등학생 때 아니면 유치원 때야.
우리 보릿고개 시절이야 우리 집. 무슨 소리야.
아니, 너네 힘든 건 아는데 그래도 그래도 아니.
차가 없었다고 못 봤다고.
본 게 아니야, 타봤냐고.
자전거도 스무 살 때 샀는데
자전거를 스무 살 때 타면 무슨 뭐야 그게.
지금도 차가 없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티코를 한번 안 타봤네. 그 당시 제일 좋은 차 탄 게 프린스였을걸?
프린스.
응.
그러니까 오래된 것들이 잊혀지는 세상이야.
응.
우리도 잊혀질 거야.
야, 없어. 지금 없잖아, 차가 아예.
일단 어디 쪽으로 가?
가봐, 가다가 다 어차피 우리 나 우리 중고차 매매단지?
어? 가양동 갈까? 어.
너무 멀리 가는 것 같은데.
응.
강남에 그게 많지 않아? 중고차 이런 게?
그 강남.
폐차장은 어디 많냐?
봐.
형 아니면 이거 어차피 찬우 형만 찬우 형한테 직접 차를 안 갖다 줘도 돼.
어. 어.
티코 그 빨간색 찍어서 보내자고.
응?
어차피 차 얘기 안 했잖아. 빨간 티코라고 얘기했잖아.
어.
응, 너무.
찬우 형 지금 오십 살 됐다고 너네들 무시하는 거 아니야? 우리 형님인데?
형 이거 이거 맞나? 이게 티코야?
너 티코 차를 아예 몰라? 어? 티코 차 아예 몰라?
그러니까 애매해. 티코 약간 마티즈 이런 거랑 헷갈려.
줘봐. <laughs> 야, 씨.
아 이거는 무시하는 거지.
조상이지. 티코를?
아니 차 모른다고.
아, 무시하는 거야, 진짜로. 줘봐. 무시하는데 티코를 모르는 게 말이 돼?
야, 스티브 아웃. 티코 찾으러 가는데 옆에 람, 람보르기니가 지나가네.
어? 빨간 티코 있어.
어디에?
아, 빨간 티코 그거다.
뭐야?
가게 이름이 빨간 티코.
야, 그래도 우리 제한 시간은 없는 거니?
응?
제한 시간 같은 건 없는 거니? 우리 너무 안 바빠 보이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안 바쁘잖아.
야, 그런 얘기 하지 말어. 야, 최대한 바빠. 야, 인스타 왜 해? 바빠 보이려고 하는 거잖아, 솔직히. 아니야?
형, 형, 그럼 찬우 형이 이 일을 왜 줬겠어 우리한테?
우리 아직 살아있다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안 바쁘셔가지고.
야, 물어나 보자.
찬우 형 전화해봐.
하필이면 빨간 티코냐고.
아, 그리고 왜 하필 우리냐고.
어, 셋이 뿜빠이 하기 힘들게 왜 백만 원이냐고.
그리고
한 백이십 해가지고 사십만 원씩 나누게 하고.
야, 지금 막 끝난 지 막.
아, 사진 찍고 있어 지금.
아, 부재중 있어. 전화 안 하시더라고.
형,
응? 버린 거지.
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누가 돼?
찬우 형, 찬우 형.
빨리 해.
예, 형님.
해.
형님 바쁘시죠, 형님? 죄송합니다. 예, 형님. 근데 하필이면 왜 빨간 티코입니까, 형님?
내 첫 차가 티코였어.
아, 진짜요, 형님?
오. 근데 형님, 어. 이거 제한 시간은 없는 건가요, 형님? 오늘 안에?
오늘 안 해.
바빠요!
<laughs>
네, 형님 이따 꼭 전화 드릴게요, 형님. 고생해라. 네, 형님. 네.
짓궂어 하여튼간.
형님 첫 차가 티코였구나.
음,
의미가 있네, 이거는. 진짜 찾아주고 싶다.
뭐?
진짜로. 찬우 형한테.
아, 나는 진짜로 찬우 형 진짜 찾아주고 싶은데.
어. 빨간 차 자체가 많이 안 보이는데? 맞지?
저 왼쪽 티코 아니지?
어디?
저, 저기 왼쪽.
어디 왼쪽 어디?
왼쪽.
어, 어, 어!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아, 레이구나, 레이구나. 와, 이런 느낌이구나.
아, 나는 백만 원으로 보여.
찾은 줄 알았어.
어, 저 빨간색, 저기 멀리!
어디 가요? 어디 어디?
끝에 앞에 저기 앞에.
어, 뭐야 저거?
어, 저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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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간색 저기 저기.
어디? 저 봐봐.
뭐야? 아이씨.
저건 아니지.
어?
왜?
끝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티즈야. 아.
야,
망했네. 아, 방법 없을까?
아, 길도 잘못 들어오고 이제.
저 왜 한다 그랬지?
티코 사진 있으면 보내봐. 내가 그거 우리가 티코 사진이랑 같이 있는 것처럼 요즘 편집도 가능하니까.
하나 보낼 테니까 한번.
어? 어. 다시 돌아오지.
태연아, 너 핸드폰 어디 있어? 봐봐.
왜?
니 걸로 라이브 라방으로 한번 찾아보자. 라방.
에?
인스타 라방으로 형 거 내비 키우고 있으니까 라방 켜서 실시간으로 한번 물어보자. 야, 지금 우리 너무 여유 부렸어.
어?
너무 여유 부렸어. 없다.
야, 무조건, 야, 무조건 속아.
야, 이거 한번 보내볼까? 한번 보내볼까?
아니, 가까이.
야, 자, 보이세요? 이 정도면 믿지 않을까요? 한번 그러면 이거를 찬우 형한테 한번 보내볼게요.
무조건 속아.
야, 저거 속으면, 나 저거 속으면 나, 나 울 것 같은데? 찬이 형 저거, 아. 야, 무서워 보내봐.
아, 내가 보내.
자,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 김태환 씨 인스타 라방을 켰습니다. 추억의 빨간 티코를 찾아달라는 어, 이런 추억 미션이 날라왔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어, 라방에서 아시는 분, 제보해 주시는 분께 저희가 백만 원 중에서 십만 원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티코가 요새 어디 있어요?
형, 찬영 읽었어.
잠깐만요, 여러분들. <laughs> 우선은 저희가 지금 미션을 하, 아, 예, 예. 빨간 티코.
찬영님 다 봤습니다.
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중요한 거라서 죄송합니다. 좀만.
다 봤어요.
네, 자, 꺼져. 합성이잖아. <laughs> 아, 자, 여러분들 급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 제한 시간이 있는 건 아닌데 저희도 나름 연예인이에요. 빨리 찾고서 가야 돼요. 내일 준비해야 되니까 여러분.
우리 빨리 퇴근시켜주세요!
진짜로 빨리 빨리. 빨간 티코 푸드트럭 쓰는 거 있다고? 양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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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재 여기 여기 어디야?
야, 양재 가까워.
야, 양재로 가자 우선. 그러면 양재로 가면 있다.
어?
나 알아요. 양재에서 어제도 봄. 양재!
가, 가.
양재 가. 야, 야, 내비 찍어, 내비 찍어.
내비 찍어.
양재에서 봤다고? 어제도 봤다고? 양재? 양재가 제일 많이 나오네. 약간 양재. 오케이. 우선은 양재 가서 하자. 너 너무 떠들어도 힘들어.
응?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찾으면 다시 라방 할게요.
빨리 가보자.
라방 안 하면은 못 찾은 거예요. 야, 아까 사람들이 막 양재로 가라는 거 보니까 길거리에 있는 거 같지 않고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오토살롱? 어? 이런 데 차 많잖아.
여기 한번 싹 돌아보자.
어. 길거리에 막 세워놓을 것 같진 않고.
여기가 그 가양보다 더 큰가?
어. 크지 않아? 어디서 봤을까 사람들이?
아까 주차장에서 봤다고 하지 않았어?
잘못 본 건가? 진짜? 주차장이 여기지. 아, 여기 세워놔 있잖아. 어? 전화 왔다.
누구? 건창이야?
건창이 건창이.
받아봐.
여보세요?
티코 찾았어, 티코. 빨간색으로 깍두기.
대박이다. 와.
어디, 어디 계신데?
파워가 우면동
진짜로요?
암흑이야?
진짜로?
하는데, 어.
주차돼 있는 거?
주소를 문자로 보내줄게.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와 씨.
Let's go! 일찍 퇴근!
퇴근! 진짜 대단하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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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원, 백만 원 어떡하지? 어?
응?
어? 백만 원 어떻게 해? 야, 주소 왔어.
우면동 삼 점 이 킬로미터 렛츠고!
야, 이거는 야, 야, 찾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 진짜. 비워? 끝나니까.
야,
타이밍이 좋다.
아니, 찬이가 돈 많이 버나 보다.
응?
그냥 보고 싶은 거 얘기하고 그냥 야, 백만 원 줄 테니까 찾아와 하는 거 보니까 멋있다. 아, 나는 솔직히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찬이 형한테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린 것 같아서.
어. 개 빤스에 똥 지리는 소리 하지 마, 진짜.
개반동.
응?
야, 근데 진짜 진짜 좋아할 것 같기는 해, 맞지? Do it and do it and do it.
또 있나? 도착되시마스.
어, 들어가봐. 지하 주차장 있대. 내려가보자. 아, 웃기다. 찾은 게 너무 웃기다.
부부부부. 야, 좀만 있으면 만나는 거야?
네.
빨간색 원피스 입은 그녀를.
문 열어.
야, 지금 지하 일 층에, 지하 이 층에 있거든?
이제 내려가자마자 있는 거 아니야?
어? 바로 있을 수도 있고.
박아버려. 대박! 대박, 대박 있어.
뭐야?
야!
있네 진짜?
야, 야 이거 뭔 짠 듯이 여기 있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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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소름 돋았어.
야, 번호판도 그대로 있네. 이거 하는 거야?
이게 찾은 게 너무 웃기잖아.
야, 빨리 사진 찍어야지.
잠깐만 잠깐만. 야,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야, 번호판 알아서.
야, 아니 잠깐만 좀만 있다 지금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좀만 있다.
와, 진짜 신기하다, 맞지?
아 대박이야. 잠깐만. 차명한테 인증샷 한번 보내자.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대박이다.
보이시죠? 뒤에 보이시죠 형님?
형님, 못 찾을 줄 알았지?
티코입니다 형님.
이거 티코입니다.
찾았다고.
예.
아.
이제 백만 원 받으러 가겠습니다.
자, 형님 찾았습니다. 돈 받으러 갈게요. 돈 받으러 갑니다, 형님.
예, 돈 받으러 갈게요.